갈비를 품은 호박입니다. 늙은 호박 돼지갈비찜이에요.
이야, 제대로 품었네.
네.
아, 예쁘네.
요새 저렇게도 먹더라고요.
그쵸. 요새 거의 다 저렇게 먹던데요?
네, 저렇게 해서 먹어.
오리도 넣어서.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늙은 호박의 윗부분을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잘라내 꺼내주세요.
음. 네. 오, 쏙 빠지네.
오. 저 안에 그 실한 속은요, 갈비를 위해서 잠시 양보하고 저 씨만 이렇게 뽑아냅니다.
네.
그리고 속을 파낸 늙은 호박만 1시간 정도 푹 삶아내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사이에 갈비를 초벌로 삶아줍니다. 요거 지금 돼지갈비 준비했거든요.
돼지갈비. 네.
이거 지금 뭐뭐 들어간 거예요? 여기 뭐 보니까 월계수잎도 들어가고 막 그랬네요.
월계수잎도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대파.
대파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표고버섯, 그 꽁다리 있죠?
아, 표고버섯, 기두.
예.
돼지고기 잡내 없애는 그런 거죠?
그쵸. 잡내 없애는 건데 대파랑 월계수잎, 그다음에 표고버섯 기둥만 넣고 이렇게 잡내를 잡더라고요.
예. 어. 네.
갈비를 삶은 동안 이걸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간장 한 컵, 물 한 컵, 맛술이요, 맛술.
맛술,
예, 맛술 2분의 1컵, 설탕 3분의 1컵, 참기름.
설탕, 참기름.
네.
그리고 후춧가루, 다진 마늘, 다진 생강도 조금 넣어줬습니다.
네.
이제 양념 베이스를 다 만들은 다음에요.
네.
이제 이 갈비찜이 익으면 이제 넣어서 버무려줘요.
익으면, 네, 네. 아, 였다가.
초벌로 삶은 갈비를 양념장에 넣고 양념이 구석구석 스며들도록 잠시 재워주세요. 이때 버섯도 총총총 썰어 넣고요. 당근도 좀 큼직하게 넣고 대파도 같이 넣어주세요.
아유, 색깔이 이쁘겠네요.
네. 양념에 재운 갈비를 이렇게 또 한번 바글바글 졸여주고요.
졸인 상태에서 이제 호박으로 퐁당 들어갑니다.
어. 아, 호박으로.
네네네네.
아니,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요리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여기에 대추, 밤, 은행, 잣 같은
대추까지.
와.
고명도 올리고요.
네.
통째로 한 번 더 쪄주세요.
오, 아우, 부드럽겠다. 뚜껑 열어, 짜자잔. 어머, 노란 것 좀 보세요. 이 속살 좀 보세요. 아우, 세상에.
저거 그냥 숟가락으로 들고 퍼먹기만 해도 너무
고와라. 오,
그렇죠.
맛있잖아요.
예.
아유.